반갑습니다. 나무꾼입니다. 나하? 자, 오늘 컨텐츠 뭐냐, 바로다가 네, 많은 시청자분들이 추천해주신 도도새 플러스 제빵사 플러스 제이드입니다. 자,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제가 도도새 타고 제이드를 타면 아시다시피 3단 점프 되거든요. 그리고 제빵사의 스피드파이까지 합치면 진짜 스피드까지 엄청 빨라지거든요. 도도새 플러스 스피드 케이크 엄청 빨라져요. 그래서 오늘은 거의 핵처럼 날아다닐 예정입니다. 일단 제 시나리오가 도도새, 제이드, 스피드 케이크 다 한 번에 해서 침대를 마구잡이로 부숴버리고 다니는 그런 전략인데 과연 될지 모르겠다. 도도새 구하기도 일단은 힘들고 일단은 좀 파밍부터 하자. 다이아부터 좀만 먹어주자. 자, 먹자. 오, 쟤네 온다, 쟤네 온다, 쟤네 온다. 어, 레드 온다, 레드 와요, 레드 와요. 끊어, 끊어, 끊어. 어허허. 아! 에야! 땡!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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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오케이. 우리 팀 분이 빨리 그걸 사셨네. 갑옷을. 오케이. 뒤치, 뒤치, 뒤치. 오케이. 야, 나 어떻게 돌아가? 잠깐만. 돌아가야 돼. 하! 의자 올려주세요. 빡빡이었어, 빡빡이었어. 그치? 아, 나이스. 아하, 좋았다. 또 온다고? 잘 가시고. 뭐야, 이 사람 저분 컴퓨터가 영 좋지 않으신 것 같은데. 레드 부시 가 봅시다. 레드 침대 안 먹었어요. 아, 활 샀다. 와, 활 샀어. 아, 쟤네들이 압박이 센데? 어허, 잠깐만. 쟤 활 있어, 활 있어서 가까이 가면 그치. 아, 좀 조심해야 돼. 아, 이거 우리 일단 공장 싸움에서 우리가 압도적이죠, 우리가. 그래서 빡빡이들 저거 안 되겠다. 쟤 빡빡이 피 없잖아. 오케이, 빡빡이 피 없잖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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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쟤네 그것도 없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ZZ? 아니, 야, 한 팀 상대하는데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어. 아, 빨리 그 구간 가야 돼. 아, 맞아. 나 제이드구나. 잠깐만. 그렇지, 나 망치가 있었구나. 오! Oh my God! 아, 이제 에메랄드 다 우리 거다. 아, 에메랄드 파밍. 아, 에메랄드 파밍. 오케이, 맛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에메랄드 나이스죠. 오, 이 다이아가 뭐? 뭐, 에반데? 어. 아, 여기 못 나오지로. 어허. 아하, 야, 미치겠다 진짜. 아, 진짜 맘만 갔으면 빡쳐하고 싶은데. 아, 그래도 우리 팀 분이 다이아 열심히 먹어주시니까. 아, 저희 다이아까지 먹으시네. 아하. 아, 근데 도도새 아깝다. 너무 아깝다. 괜찮아, 괜찮아. 이거 후회해봤자 달라진 게 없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니구나, 아니야. 아, 죄송. 아, 잘못 봤어요. 아, 근데 쟤네 왜 이렇게 다이아몬드 풀세리지 못하 쟤네. 뭐야, 둘 다 제이드야. 심지어 농구나 비키퍼가 있는 게 아니야. 오! 아, 제노 3렙 나이스. 오, 제노 3렙 감사합니다. 아, 저 도도 있다. 어? 피드카이는 아껴놓을게요. 혹시 몰라 또 죽을 수 있으니까 도도새 타면 하겠다. 다시 중앙으로 파밍하러 가자. 어, 뭐야, 쟤 부샬 거야 침대. 아, 뭐야. 어? 침대 우리밖에 안 남았어? 아, 잠깐만. 이건 내가 원하던 수는 아닌데. 잠깐만. 핫! 오케이. 아, 뭐야. 아, 괜히 나갔다, 괜히 나갔다. 와, 쟤네 도도새 있어. 아, 일단은 안전하게 존버합시다. 지금 쟤네 도도새 있어요. 와, 근데 도도새 안 나오냐, 도도새? 어, 한번 가볼까요? 쟤네 지금 떨어져 있어요. 지금 쟤네 둘 떨어져 있어요. 자, 왼쪽에 거기 갑시다. 쟤네. 아차. 오! 왼쪽에 한 명 지금 떨궈져 혼자 있는데 잡읍시다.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너도 그거 샀구나. 어! 아, 개바다. 큰일났다. 지금 현재 쟤네 두 명 다 도도새예요. 와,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거? 쟤네 도도새 둘 다 큰일났어. 도와주러 가겠지 이거? 오! 오! Oh my God. Oh my God. 어, 이제 도도새 없다. 오케이. 이제 없다, 이제 없다. 오케이. 나이스. 오. Balloon, balloon get. Get the balloon. 오. Get the balloon. 야, 다이아몬드 23개. 제빵사 플러스 풍선이가 진짜 빠른 거 봐. 가자. Get the balloon. 아, 빠르게 공장. 공장, 공장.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가자. 또 한 번 가서 또 한 번. 오케이. 와. 와, 야, 근데 야, 이번 판 도도새를 타는데. 오케이, 오케이. 돌아왔습니다. 아, 계속 몇 판 더 달려봤는데, 아, 계속 도도새가 우리 쪽에 안 나와. 아, 계속 다 똑같아. 그냥 우린 도도새 쫓아다니고 그냥 두들겨 맞고 그런 거밖에 안 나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아, 저 친구들 귀여운 친구들이고 하네, 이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오케이. 어? 야, 공중에서 저게 맞아? 배드워즈 핑은 과학이야. 어, no, no way, no way. 아, 야, 각이다, 이거. 야, 나는 천천히 해야겠다. 야, 천천히 공장부터 올리자. 오케이, 빨리 빠꾸, 빠꾸, 오케이, 빠꾸 하자, 빨리. 오케이. 아니, 이분은 계속 혼자 러쉬 가시네. 아하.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하하, 뭐야, 쟤네 침대 부서졌어? 터진, 아, 뭐야, 저 친구 떨어졌어. 아, 자, 빨리 빨리 상대편 가자. 상대편 가서 빨리 자원 먹으러 가자. 오케이, 야, 빨리 중앙 가자. 오, 자, 도도새 찾아야 돼. 우리 도도새 찾아야 돼. 잠깐만. 빨리 이번 판은 무조건 도도새만 찾자. 야, 무조건 도도새다, 이번 판은. 어, 먼저, 와, 지금 탄 애 있어. 와, 근데 나만 왜 없어? 야, 항상 배드워즈 보면 나만 도도새 없어. 나만 다들 다 있는데 나만 못 타. 도도야, 어딨니? 도도야. 아, 안 나오면 죽는다. 야, 그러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블럭이 없다. 헐! 블럭이 없으면, 대시로 이동하면 되지. 아, 근데 도도새 진짜 안 나온다? 어딨어? 자, 난 열심히 돌아다녀야 돼. 도도새 먹으려면 일단은 열심히 돌아다녀야 돼. 어딜 가든 간에. 저 뭐하니? 침대 부서진 데 가서 뭐해, 쟤. <laughs> 침대 부서진 데 가서 뭐해, 저 사람? 어? 어? 오, 사과다. 맛있죠? 아, 도도새 말 없네. 자, 저거 보니까 진짜 나도 도도새 겁나 타고 싶다고. 나 아니, 도도새 왜 내 쪽에만 없는 거야, 항상. 항상 내 쪽에만 없어. 내가 보기엔 니킬리스랑 배드워즈가 나 싫어하는 것 같아. 오케이 해주고, 오케이. 와, 쟤 저런 뉴비 자식이 저런 걸 샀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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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찾아. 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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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찾아야 돼, 도도. 아, 저거 진짜.
아, 기분 너무 좋고. 벌칸잡이 너 이리 와. 오, 야, 잠깐만. 잠깐만, 나 낙사 조심해. 나 낙사 조심해. 낙사 조심해. 컷, 컷, 컷. 오! 떨어져, 떨어져. 그치, 떨어져야지. 그치, 떨어져야지. 도도가 어디냐, 도도야. 야, 저 도도 아니야? Oh my God! 야, 내 거야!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컷! 오케이, 일단 도도새 한 명 잡았으니까 폰을 높아지겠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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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야, 뭐야. 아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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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오케이, 자, 빨리 빨리 블럭만 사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블럭 사고 할게. 블럭만 사고 할게. 자, 잠깐만. 일단 우리 팀으로 복귀하자. 뭐하니? 뭐하니? 오케이. 아니, 왜 안 떨어져? 야. 어이, 활을 맞고 뒤늦게 넉백 당하는 게 뭐야? 도도새가, 오! 오! 꽉 소리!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도도새 찾았습니다. 여포 가자. 여포 메타 가지. 나 이거랑 이제 스피드파이 먹자. 이때를 기다렸다. 이때만을 기다렸다. 와! Oh my god. 저희 팀으로 지금 누구 옵니다. 오케이. 어야, 야. 석궁? 지금 템이 거의 마스터라서 이거. 아, 이거. 아, 여기서 저기로 넘어갈 수 있나, 저기로? 와, 뭐야! 여기까지 넘어갔어! 와, 여기까지 넘어갔어? 잡아, 잡아. 오. 어, 뭐야. 부쉈다, 부쉈다. 이제 부쉈다. 안 부셔진 데가, 예, 레드팀, 레드팀, 레드팀 빨리 건너가자. 헛! 와, 이걸 뛰었어, 이걸. 아, 저기 반대편으로도? 아. 헛! 와, 야, 점프를 4개로다. 안녕하세요. 컷! 저 왔어, 배달 왔어요. 오, 야, 저 더파이 먹어주고.
와우.
아, 네, 자, 도도 죽으면 안 돼, 도도 죽으면 안 돼. 원거리로 짤짤이. 어? 엄청 빠르지, 나 진짜 엄청 빠르거든, 나. <laughs> 어? 이거 집 찾는 것도 이거 간단하지. 저기네. 아, 이거 이 조합에다 활 진짜 사기다. 아하, 오케이. 오케이. 어, 도망가, 도망가. 아이고. 아이고. 와, 끝났다. 와, 드디어 이걸 드디어 하냐. 아, 상대방 떨어져 죽었나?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신 도도새 플러스 제이드 플러스 제빵사 스피드 케이크 겁나 사기예요, 여러분들. 비록 그 망할 배드워즈 빡빡이 운빨 때문에 제가 많이 못했지만 아무튼간에 오늘 이거 사기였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 우후.